랜선 세계여행 대한민국 강원도 춘천 막국수 닭갈비로 유명한 곳에서 제일 회 유튜버 메밀꽃 축제가 있었습니다. 제일 회 춘천 유튜버 메밀꽃 축제를 기획한 끌림앤유티비 원장님을 뵙고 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일 회 춘천 유튜버 메밀꽃 축제에서 끌림앤유티비 이승연 원장님을 뵙고 왔습니다. 인천에서 자동차로 두 시간 정도 달려 제일 회 유튜버 메밀꽃 축제 현장에 도착했다. 공연은 낭만중령티비, 색소폰 봉사단티비, 한기국티비, 세상의티비에서 공연한다고 한다. 다양한 공모전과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 정말 이런 유튜버 메밀꽃 축제를 누가 기획했을까 궁금하다. 붙임머리 가발, 증모 가발 명인 끌림앤유티비 이승연 원장님을 만나보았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춘천에서 끌림앤유 헤어샵을 운영하고 있는 가발 어, 붙임머리 명인 이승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제가 한번 먼저 몇 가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는 이 메밀꽃 축제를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그걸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아, 제가 어, 요즘 음, 메밀꽃 축제를 준비하게 된 사연은 사람들은 요즘에 어, 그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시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힘들고 사람들은 점점 지쳐가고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춘천에 이대주 시의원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땅 사천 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메밀꽃을 한번 심어주시면 축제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흔쾌히 아, 해주겠다 해가지고 이 메밀꽃 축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는 처음에 그 이대주 의원님이 제공해 주셨다 해서 제가 하는 일이 카드 단말기 사업을 하고 있는데 가정의학과 의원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구나.
<laughs> 시의원이셨군요. 네.
네네네.
예.
제일 회 유튜버 메밀꽃 축제 행사는 끌림앤유티비에서 주최했다고 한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그 이거 하는 과정에서 뭐 어떤 어려움이나 아니면 또 애로사항이나 주변에 도와주신 분들이 있다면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궁금합니다.
네네. 네네. 아, 이 과정에서는, 어, 저희 이 축제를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축, 어, 춘천 막국수 박물관에서 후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어, 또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무료로 이렇게 어, 해주셨고, 어, 저희가 이제 춘천, 어, 메밀꽃 축제를 이렇게 진행하게 된 데에서는 여러 사람들의 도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첫째, 춘천 막국수 박물관 체험관에서, 어, 저희 체험할 수 있도록, 오시는 분들 체험할 수 있도록 무료로 해주시고, 또, 어, 그, 인-, 갑자기 또 이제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인터넷이 안 돼서 이게 완전히 난감한 상태에서 이게 맨 땅이다 보니까 인터넷을 할 수 없다, 이런 막 그냥 멘붕이 와서 너무 힘든 상황이었었는데, 또, 어, 케이티 지사장님이 직접 방문해 주셔가지고 또 이거를 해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돌발 상황이 있었습니다.
아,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어, 보이지 않게 또, 어, 이스티아 그 대표님이 후원도 해주시고, 어, 그리고 춘천 유튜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네요. 야. 예, 감사하네요.
제일 회 유튜버 메밀꽃 축제 후원 기관 단체는 이스티아, 하늘기획, 이포도사랑, 유포리 막국수, 춘천 막국수 체험박물관에서 후원하셨다고 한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홍보 피알 시대인데 이 축제를 준비하면서 또 이, 요즘 코로나 시대라 이렇게 홍보 마케팅이나 이런 걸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지금 일 회인데 이 회, 삼 회 홍보를 어떻게 하실 건지 또 궁금합니다.
어, 저는 유튜브나 블로그, 스토리, 밴드 등으로, 어, 홍보를 했고, 또 유튜버들이 자기 본인 실방에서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그래서 어려움 없이 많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어, 원활하게 개막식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제일 회 유튜버 메밀꽃 축제 행사에 케이티 춘천지사장님, 춘천시에 의회 여러 의원님께서 많이 후원해 주셨다고 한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여쭤보는 게 있는데, 이제 내 인생의 좌우명이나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인생의 좌우명은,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최고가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행복이란, 어, 혼자가 아닌
이야기하시면 돼요, 계속. 혼자가 아닌. 예.
어, 행복이란 혼자가 아닌 여럿이 함께 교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연으로 함께 해주신 낭만중령, 색소폰 봉사단, 한기욱티비, 최선의티비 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끌림앤유티비 님과 함께 준비하신 유튜버 사관학교 티비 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토미러버, 춘천 폴리포니, 춘천 유튜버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하늘기획, 이포도사랑티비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일 회 춘천 유튜버 메밀꽃 축제 끌림앤유티비 이승연 원장님 뵙고 왔습니다.